진짜 졸리네요. 오늘은 노원 을지대학교로 실습을 가는 날이어가지고
이번 역은 사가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
지역구로 당선된 초선 의원인데요. 그때 당시에 포스터를 보시면요. 민주당 김상희 의원과 함께 있는.
이제 오늘은 성인 시뮬레이션 실습하러 오는 날이라서 학교에 왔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가 안 좋네요.
하나, 둘, 셋.
환자분 괜찮으세요? 내 목소리 들리세요? 저기 까무신 분 입으신 분 119 불러주시고 빨간색 옷 입으신 분 CPR 불러주세요. 맥박 없습니다. 맥박 호흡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제 가슴 아파 하겠습니다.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손위생이 가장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또 브이로그 찍는 거야?
브이로그가 이게 핵심적이긴 한데 혹시 쓸 수도 있으니까.
남한산이 엄청 크지?
크다고 들었긴 했어.
광주랑 그런가?
남한산성공원?
피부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다 먹고 나왔는데요. 확실히 쉑쉑보다 저는 맛있었습니다. 양도 많고. 근데 단점은 조금 사람이 많고 매장 안이 조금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그런지 조금 더럽긴 했습니다. 그래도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